네, 엑셀 데이터 분석을 위한 필수 데이터 전처리 기법들을 하나씩 좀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비어있는 셀, 그러니까 결측치라고 보통 하죠. missing value라고 하는데 이 결측치를 채우는 방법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표는 같은 표인데요. 왼쪽에 있는 표는 여기 신준영, 신철진 이 두 분이 지금 자녀 연차 휴가일수가 0으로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있는 거는 지금 비어 있죠. 자, 우리가 뭐 프로그래밍 하시는 분들한테도 유명한 명제로 알고 있습니다. 뭐 0과 null은 다르다. null이라는 거는 이제 null, null 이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비어 있는 값을 말하죠. 그러니까 아예 비어 있는 것과 0이라는 값이 있는 것은 0이라는 값이 있는 것이지 채워져 있는 거죠. 빈 값이 아니라는 거죠. 이 두 개 다르다는 거죠. 자, 어떻게 다를까요? 자, 지금 제가 그걸 한번 테스트 해보기 위해서 밑에 평균 휴가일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평균을 구하는 함수 엑셀에서 뭐 대표적으로 유명하죠. 평균을 구하는 함수는 average입니다. Average를 켜가지고 위에 범위를 잡아서 엔터 쳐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4.28, 5714, 286이라는 숫자가 나왔습니다. 자, 이거를 복사해서 여기다 붙여 넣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6이 나왔습니다. 6이 나왔는데 지금 여기서 6이 나와가지고 이것은 뭔가 다르죠. 자, 이것이 왜 다르냐면은 엑셀의 average 함수는 산술 평균, 그러니까 모든 수를 더한 후에 여기 있는 모든 수를 더한 후에 그 수의 개수로 나눠주는 산술 평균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김규철님부터 윤갑수님까지 모든 수를 더한 다음에 이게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분이거든요. 이 7개의 숫자를 더한 다음에 나누기 7을 한 것이고요. 그리고 여기에서는 여기 있는 숫자 모두 더한 다음에 7로 나눈 것이 아니라 값이 있는 5로 나누게 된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좀 더 큰 숫자, 나눈 값이 적으니까 더 큰 숫자가 평균을 해서 6이라는 숫자가 나온 것이죠. 자, 이런 식으로 결측치가 있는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결과값이 다르게 분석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결측치를 채우는 것이 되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결측치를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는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뭐 아예 행 자체를 날려버린다, 그러니까 데이터 자체를 없애버린다 라고 하거나, 또는 뭐 이것을 갖다가 어떤 0으로 채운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요. 지금의 경우에는 제가 0으로 채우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역시 저희가 지금 몇 번에 걸쳐서 많이 하고 있는데 이동 옵션을 활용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보여드린 이유가 지금은 눈에 딱 보이는 고작 뭐 데이터도 10개도 안 되는 고작 작은 데이터지만 수만 개의 데이터가 있을 때는 여러분들이 이거를 잘 찾고 잘 채우고 쉽게 하는 거, 정확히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방법을, 원리를 이해하신 다음에 직접 현장에서 우리가 실무 회사에서 큰 데이터를 만났을 때 능수능란하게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데이터 채워주겠습니다. 데이터 안쪽에 아무거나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 A 눌러주시고요. F5 눌러주겠습니다. 자, 이동 옵션이 나왔는데요. 이동은 말 그대로 특정 위치로 이동하겠다라는 뜻인데 그 이동할 때 옵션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옵션을 줘가지고 빈 셀로 이동해. 자, 내가 선택한 범위에서 빈 셀로 이동해 라는 옵션을 준 것이죠. 확인 눌러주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빈 셀을 찾아서 이동을 했습니다. 이 상태에서 우리가 빈 셀에서 0을 눌러주게 되고 컨트롤 엔터 눌러주겠습니다. 자, 중요한 건 컨트롤 엔터입니다. 컨트롤 엔터. 네, 그냥 0 누르고 엔터가 아니라 선택한 다음에 다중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 엔터 누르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자, 병합된 셀 같은 경우에도 오른쪽에 있는 부분이 비어 있다고 선택을 해서 지금 0으로 채워진 게 된 거고요. 어쨌든 중요한 건 우리가 여기 비어 있는 곳 중에서 제가 처음부터 범위를 여기만 잡을 걸 그랬네요. 네, 여기에서 빈 값을 찾아가지고 0으로 채웠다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동 옵션 하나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제가 몇 번 지금 하고 있는데, 자, 제가 지금 컨트롤을 누른 채로 막 클릭을 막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있죠. 자, 이걸 다중선택이라고 하죠. 떨어져 있는 영역을 여러 곳을, 네, 제가 하나의 셀이 아니라 여러 셀을 지금 선택을 했습니다. 이 상태에서 제가 여기다 모두 0을 채우고 싶어요. 0을 채우고 싶다면은 0을 누르고 엔터를 치는 게 아니라 0을 누르고 컨트롤 엔터 치면은 이런 식으로 선택된 모든 셀에 제가 입력한 값을 동일하게 채워 넣는 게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결측치는 어떠한 상태에서 그에 맞는 처리해줘야 됩니다. 지금은 제가 채우는 것을 했지만 삭제를 해버릴 수도 있을 것이고요. 아니면 특정한 숫자, 뭐 평균치라든지 최대치라든지 최소치라든지 이런 것을 정책적으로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제가 채우는 자체가 중요하다기보다는 결측치를 찾아서 처리해야 된다가 더 중요하다는 거 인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